안녕, 내가 다시 돌아왔어. 저번 영상에서는 A&R에 대해 소개를 했었지? 오늘은 각 엔터테인먼트 소속사별 육성 시스템 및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해 쉽고 빠르게 소개할 우리는 바로 동아방송예술대학교에서 신인개발과 디렉팅 실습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야. 자, 오늘도 집중하고 시작해볼게. 영상 시작에 앞서 신인개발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알아볼게. 신인개발은 아티스트를 양성하고 기획하는 것으로 캐스팅, 단기 트레이닝, 아티스트 기획, 전속계약, 집중 트레이닝, 데뷔 기획, 마케팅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 엔터테인먼트 기업에서 신인 개발은 꼭 필요한 존재로 한번 브랜딩된 아티스트는 해당 기업과 아티스트의 이미지와 가치를 결정하고 비즈니스 성패와도 직간접적으로 연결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 중 하나야. 이제부터 각 소속사별 오디션에 대해 같이 알아가 볼까? 먼저 JYP 엔터테인먼트의 경우 온라인, 오프라인 오디션을 진행하고 있고 오프라인 오디션으로는 공채 오디션, 센터 오디션 등으로 분류가 돼. 온라인 오디션은 나이, 성별, 국적 제한이 없는 반면 오프라인 공채 오디션은 01년생부터 12년생, 센터 오디션은 01년생부터 11년생을 기준으로 오디션을 진행한다고 해. 자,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까? 보컬 분야에서는 가요, 팝 등의 장르 및 선곡 제한이 없고 호흡, 음정, 박자, 발음을 기본기로 한 가창력 및 테크닉을 필요로 하고 있어. 댄스 분야에서는 창작, 기존 안무 및 힙합, 비보이, 팝핀, 락킹 등의 장르 제한이 없고 유연성, 리듬감, 안무의 정확성 및 자신감 있는 무대 매너가 필요해. 랩 분야에서는 커버 및 자작곡 등 선곡 제한이 없고 가사 전달, 리듬감 등을 기본기로 한 테크닉을 기본적으로 중시한다고 해. 연기 분야에서는 방송, 연극, 영화 등의 장르 제한이 없고 발성, 호흡, 감정과 대사 전달력 및 무대 매너를 보고 있어. 마지막으로 모델 분야에서는 워킹 및 포즈, 자신감 있는 스타일 연출, 개성 있는 포즈 등을 중점적으로 보고 있다고 해. 또한 다들 알다시피 JYP에서는 인성을 중시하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해. 진실, 성실, 겸손 이 세 가지는 JYP에서 중요시 여기는 덕목으로 오디션 때 생기부를 필수로 지참해야 한다는 점 꼭 참고하길 바랄게. 다음으로 SM엔터테인먼트는 크게 5개의 오디션으로 나눠져 있어. 첫 번째는 길거리 캐스팅, 두 번째는 학원 내방 오디션, 세 번째는 글로벌 오디션, 네 번째는 페스티벌 및 오디션 행사, 마지막으로는 토요 공개 오디션이 있어. 또한 SM 루키즈 오디션 등도 있다고 해. 이러한 오디션들은 글로벌 오디션을 제외하고는 누구나 다 지원할 수 있어. 가수 분야에서는 무반주, 악기와 마이크 없이 기존곡, 창작곡 모두 가능하고 댄스 부문에서는 즉흥 댄스로만 심사를 해. 연기 분야에서는 즉흥 연기, 기존 작품 및 창작 작품을 연기하며 모델 분야에서는 워킹 및 자유 포즈를 준비해야 하는 점 잊지 말고.
마지막으로 작사, 작곡 부문에서는 작사 서류 및 작곡 데모 파일을 제출하면 돼. 추가적으로 재능을 가졌지만 공개 오디션 및 글로벌 오디션 등 현장 오디션에 지원할 수 없는 친구들은 SM 캐스팅 디렉터에게 자신의 프로필을 제출하면 돼. 하지만 포토샵 등으로 수정 처리한 사진 또는 손이나 옷 등으로 과도하게 얼굴을 가린 사진은 심사 대상에서 제외되니 꼭 참고하길 바라고, 동영상 첨부 시에는 포커스가 맞지 않다거나 음질이 좋지 않은 영상은 업로드를 피해주길 바랄게. 이어서 YG 엔터테인먼트를 살펴보자. YG 엔터테인먼트 역시 온라인 오디션과 오프라인 오디션을 동시에 진행하고 04년생부터 12년생을 지원 자격으로 받고 있어. 그리고 YG monthly 오디션, 글로벌 오디션, 내셔널 오디션 투어 등이 진행 중이야. 지원 분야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가수 분야에서는 국내 가요 한 곡과 팝송 한 곡을 부른 영상을 필수로 하고 춤, 비트박스, 악기 연주 중에 특기를 선택하면 돼. 연기자 분야에서는 자유연기 영상과 무보정 정면 전신 사진을 필수로 하고 자기소개 영상을 선택으로 제출할 수 있어. 또한 SM처럼 현장 오디션에 지원할 수 없는 친구들은 YG 오디션 apply를 검색해보면 2030년까지 1회에 한해 지원할 수 있어. 이번엔 대형 기획사들 말고 중형 기획사들의 오디션 시스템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2006년 이후 출생자들을 지원자로 받고 있고 오디션은 공개 오디션, 비공개 오디션으로 나눠서 진행하고 있어. 공개 오디션은 오프라인, 비공개 오디션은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해. 접수 방법은 지원 영상을 30초 내지 1분 이내의 분량으로 촬영하여 이름, 생년월일, 키, 몸무게, 거주지, 연락처, SNS, 경력 등을 작성하여 이메일을 통해 지원 영상을 제출하면 돼. 보컬 분야는 무반주, 자유곡에 상반신을 촬영하고 댄스 분야는 자유곡으로 전신 촬영을 진행해야 하며 비주얼 분야는 자기 PR하는 영상이 상반신이 나오게 촬영하면 된다고 해. 마지막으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야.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온라인으로 상시 지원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있었어? 그렇다면 온라인 오디션 지원 방법을 하나씩 알아볼게. 모집 분야는 보컬, 랩, 댄스, 외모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고 있어. 지원 방법으로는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홈페이지 하단에 있는 오디션 지원하기 버튼을 클릭 후 정면 클로즈업 및 전신사진 파일 2장과 지원 분야에 따른 영상 및 음성 파일을 첨부한 후 지원서를 작성하면 돼. 보컬 혹은 랩 분야에서는 자유곡 1분 이상의 영상 또는 음성 파일을, 댄스 분야에서는 자유곡 1분 이상의 영상 파일을, 마지막으로 외모 분야에서는 연기, 자기소개, 워킹, 포즈 등 자유 형식으로 30초 이상의 영상 파일을 첨부하면 돼. 모집 절차로는 홈페이지 및 우편 접수를 하고 1차 합격자 개별 공지를 해줘. 그 다음으로는 카메라 테스트 및 담당자 오디션을 보고 마지막으로 최종 오디션을 거치게 돼.
여기서 주의할 점은 포토샵 혹은 필터 등으로 수정 처리하거나 정면이 아닌 사진은 1차 심사 대상에서 제외되고, 포커스가 맞지 않는 동영상 파일 혹은 음질이 불량한 음성 및 동영상 파일은 심사에 불이익이 생길 수가 있어. 이렇게 다양한 소속사별 육성 시스템 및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유익한 시간이 되었을까? 어느 소속사나 똑같지만 오늘 이렇게 많은 소속사들을 리뷰해본 결과 내 실력이 좋고 이미지가 괜찮다면 자연스럽게 캐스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영상 시청해줘서 정말 고맙고 다음에도 또 다른 엔터테인먼트 관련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 그럼 지금까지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엔터테인먼트경영과 신인개발과 디렉팅 실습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었어. 오늘도 재밌고 유익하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할게. 안녕!